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5장 11절까지입니다. 네, 제가 본문을 뒤에 것을 전달을 못해서 준비됐나요? 네, 13절부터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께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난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런 말로 서로 위로하라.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가장 중요한 쟁점을 말하라고 하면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잘못된 예수님에 대한 재림관이었습니다. 종말론이라고 하죠. 이 사도 바울이 그곳에 짧게 머물면서 이 예수님 재림에 대해서 강론을 이제 했는데, 그들은 예수님 재림에 대해서 이제 그 짧은 강론으로 인해서 이 큰 오해들이 있었습니다. 그 오해가 잘못된 행동으로 이어졌고, 게다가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쓰여질 당시의 그 시기는 바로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26년밖에 되지 않은 그러한 시기였기 때문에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에 대한 이 기대심과 그리고 관심의 이슈가 굉장히 컸던 때였습니다. 그만큼 재림에 대한 성도들의 잘못된 생각과 또 의구심이 부작용으로 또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당시에 믿었기 때문에 재림 전에 죽은 사람들은 이미 심판을 받은 게 아닌가, 이런 오해가 있었고요. 또 그들은 부활할 수도, 그들이 그 예수님의 재림 전에 죽은 그들이 부활할 수도 없는 건 아닌가, 이런 어떤 불명확한 그 재림관에 대한 그런 말씀의 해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의구심을 품은 그런 시기였습니다. 즉 복음이 명확하지 않은 그 상태에 그들의 잘못된 재림관 그리고 구원관이 당시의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이 치명적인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되게 했고 또 영적 다운이 오게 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마찬가지로 이유 없이 피곤하고 또 졸리고 또 공허하고 또 무기력한 이유가 뭘까요? 우리 안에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무기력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것은 내 안에 복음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고, 또한 종말론적인 그 메시지, 그 하나님의 말씀과 또 구원에 관련된 말씀이 이 희미하기 때문입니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안에 복음의 메시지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명확하지 않고 희미하게 되면 말씀을 짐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해를 하게 됩니다. 자기 생각대로 해석해서 이 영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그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열심히 예배 드리고 또 봉사도 하고 또 사역도 하는데도 괜히 영적으로 피곤하고 또 지치고 또 삶의 생기까지 없고 이 크리스천에 있어서는 안 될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어떤 영적인 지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영적 피곤함과 무기력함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확하게 복음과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이 맑은 상태로 살아갈 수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힘있게 사역도 하고 봉사도 하고 교회도 같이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의 영혼을 재정비를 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혼이 맑아지고 다시 힘있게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3절에서 14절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자기 가족이나 이 친구들의 죽음에 대해서 소망 없이 슬퍼하는 그런 모습을 봤어요. 이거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막연하게 누군가의 죽음으로 슬퍼하고 절망하는 것은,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본이 아니고 그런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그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천국의 소망이고 남겨진 가족들에게는 그것이 다시 한번 천국 소망을 품게 되는 그러한 어떤 축복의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너무나도 아쉽고 슬픈 마음이 있겠지만 영적으로는 천국 소망을 품게 되는 일인 거죠. 14절을 보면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난 부활의 사실을 믿는 것처럼 예수를 믿고 그분 안에 사는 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부활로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모르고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슬퍼하며 소망 없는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지 말아라. 복음과 부활을 믿고 천국 소망으로 살아라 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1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는 누군가가 죽으면 슬퍼하고 또 그를 불쌍히 여기지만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살아있는 자가 죽은 자보다 결코 앞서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육체가 살아있다고 승리한 게 아니죠. 육체가 죽었다고 실패한 게 아닙니다. 육체의 죽음은 실패가 아니고 진짜 실패는 영혼의 죽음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해야 할 관점, 죽음의 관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육체를 건강하게 하고 예쁘게만 하는 것이 승리가 아니라 영혼의 승리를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가 주님과 함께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 부활신앙, 부활 소망을 가질 때 우리가 죽음을 뛰어넘는 그 믿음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부활신앙은 우리에게 참된 활력소, 생명력을 주고 삶의 의미를 찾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 부활 소망이 없고 구원의 기쁨이 없다면 이 인생이 점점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의식으로 살아가는 거죠. 삶에 소망이 없는 거죠. 내가 지금 직장생활, 교회 봉사, 영혼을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전도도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이 결국에 지치고 힘들어진다 생각이 들면 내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난 정말 부활에 대한 소망과 기대가 있는가? 그 구원, 영원한 구원을 나는 믿고 있는가? 체크해 봐야 합니다. 나의 부활신앙, 나의 구원관, 이것이 정말 나에게 제대로 이 복음으로 내 안에 굳게 세워져 있는가? 내 안에 질문을 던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근본적인 힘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영적 생명력에서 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부활 소망이고 구원에 대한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믿음, 부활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근본의 힘이 다시 회복되기를 우리 안에 지친 영혼과 또 계속해서 무기력함이 있다. 그러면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모두가 다시 한번 이 구원의 믿음과 부활의 믿음으로 다시 한번 생기를 얻고 다시 한번 지친 우리의 영혼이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16절 17절 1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나팔 소리가 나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있는 자들도 공중으로 끌어올려 주님을 영접하게 되며 항상 주님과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먼저 죽고 누가 먼저 죽고 또 살아있고 나중에 죽고 이 순서가 서로 다르지만 죽어도 살고 살아있는 자도 산다는 거예요. 이러한 순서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먼저 죽은 사람들이 먼저 부활을 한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공중으로 끌어올려진다. 그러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은 사람이 실패가 아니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에서 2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동생 나사로의 죽음으로 슬퍼하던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해주신 말씀이에요. 바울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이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복음을 말해주면서 세상 사람들처럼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슬퍼하지 말고 부활의 믿음과 부활의 소망으로 서로서로 위로해라. 죽었다고 그것이 완전히 삶을 낙심할 일이 아니다. 왜 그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슬퍼하고 있냐? 너희는 그렇게 슬퍼하지 말고 부활과 구원의 소망으로 서로서로 위로를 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복음은 죽음도 이기는 우리 정신에 가장 강력한 생명력과 에너지를 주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부활신앙과 구원에 대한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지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기력할 일이 있겠습니까? 물론 현실이 주는 우리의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은 현실일 뿐이고 그 현실들은 다 사라지고 육체도 다 사라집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땅만 보고 살아간다면 그러한 생각으로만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주변에 몸과 마음의 질병을 앓고 또 죽음의 두려움에 묶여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올해가 가기 전에 꼭 그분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만나서 또 만날 수 없다면 전화를 해주거나 해서 이 복음이 주는 이 희망의 말씀 한 구절을 전달해주면 좋겠어요. 부활의 말씀, 구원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전해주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과 환경에 눌리고 두려워하는 청년들이 많아요. 제가 만나는 많은 청년들이 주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또는 가정사로 많이 힘들어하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제가 인간적인 말로 권면을 하거나 제가 맛있는 밥을 사줄 수 있는 그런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따뜻하거나 다정한 사람이 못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말씀 양육뿐이 없어요. 그리고 말씀을 전해주는 거. 그러면요, 제가 인간적으로 잘해주고 돈을 써주고 하는 것보다 그것이 가장 특효약입니다. 네. 그래서 그들이 그 말씀을 보고 나서 변화되는 과정이 저는 정말 신기한 거예요. 네. 제가 그들에게 얼마, 뭐 떡볶이 한 접시를 사줬으면 사줬지 얼마나 많은 걸 줬겠습니까? 제가 준 것은 말씀밖에 없어요. 그 말씀 양육이 그들을 변화시키는데 그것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리고 어느 시점에 가면 갑자기 변화합니다. 갑자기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불평 불만만 했던 친구가. 근데 그러한 현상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것은 말씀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영원히 죽지 않은 부활과 영생의 복음의 능력을 직접 우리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내 입술로 내 언어로 전달해 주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그렇다 보면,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이 인간적인 위로를 넘어서 영적인 생명력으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그 말을 해줌과 동시에 우리에게 생명력이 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죽어가는 우리 주변의 영혼들에게 전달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는 것입니다. 우리 2절에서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성도들은 이미 주의 날이 도둑같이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건 세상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말이었습니다. 갑자기 주님의 날이 온다는 건. 3절을 보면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임신한 여자의 해산하는 그 고통처럼 갑자기 그날이 와서 결코 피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주의 날은 준비 없이 갑자기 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돈 때문에 두려워하고 돈 때문에 평안해합니다. 사람 관계 때문에 두려워하고 관계 때문에 평안해합니다. 그래서 항상 돈을 준비하고 인맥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등을 들고 신랑을 기다리는 슬기로운 열처녀들처럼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온다고 이 계시록에서 이 비유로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영적인 눈이 어두운 것을 비유한 거예요. 밤에 도둑같이 온다. 이 사람에게 진리가 없으면 영적 맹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주님의 날이 오는 것을 그 평상시에 알지 못하고 갑자기 그날이 들이닥치게 되는 것입니다. 맹인이나 갈 길을 찾지 못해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길을 찾지 못하고 방황만 하면 인생이 피곤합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영적인 피곤과 왠지 모를 짜증, 두려움, 불안, 무기력감 이런 것이 끊임없이 내 신앙 속에, 내 삶 속에 멈추지 않는다면 지금 내 안에 복음이 명확하게 거하고 있나, 그런 것을 체크해 봐야 됩니다. 그것은 내 인생의 길이 오직 예수님께 달려있다는 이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명확하다는 것은 오직 내 인생의 길이 예수님께만 달려있다는 확신이 있을 때, 그때 우리에게 복음이 명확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 6절을 볼까요? 요한복음 14장 6절. 요한복음 14장 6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오직 유일한 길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곧 우리의 인생길이요 진리요 생명. 다른 길이 아닌 예수님이 가신 길, 그 길을 올인해서 나는 선택을 했는가? 아니면 다른 길도 생각하고 있는가? 곁길로 가고 있진 않은가? 여전히 다른 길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우리는 영적 피로감이 몰려올 겁니다. 이 길 저 길 찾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기력도 여전히 끊임없이 그 다른 길에 찾다가 무기력과 공허함이 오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은 주님께 올인해서 맡겨드리는 그 길임을 믿습니다. 우리 4절과 5절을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아멘. 아까도 언급했듯이 이 진리가 없는 사람은 어둠의 영적 맹인이지만 이 성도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어둠에 있지 않고 빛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낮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요? 예수님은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빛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빛은 어둠을 밝히고 길을 보이게 할 수 있죠. 우리가 앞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6절을 보면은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7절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사람이요, 어두울 때 잡니다. 그리고 술을 대낮에 대부분 먹지 않고 밤에 먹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어두움은 영혼을 잠들게 하고 세상에 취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어두울 때는 우리가 무엇이 선인지 악인지 취한 상태로 분별이 안 되고 세상에 취해서 하나님이 뚜렷하게 느껴지지 않는 거죠. 그것은 영적 어둠 속에 있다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바울은 그러나 그런 사람들과 같이 어둠 속에서 자지 말아라. 깨어서 정신을 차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신을 차려라. 헬라어로요, 금주하다는 뜻입니다. 내포라는 뜻이거든요. 술 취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세상에 취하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영적 어둠의 상태는 세상에 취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눈이 가려져서 캄캄하잖아요. 진리가 명확하지 않아서 내 영혼이 혼탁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에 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신은 세상에 취한 줄도 모릅니다. 근데 권력에 취하게 되고 사람들의 인정에 취하게 되고 또 돈에 취하고 또 사람에 취하고 성공에 취합니다. 그리고 즐거운 향락에 취합니다. 술 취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 취한 줄 모르죠. 나 안 취했어 이러잖아요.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영적 상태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명확하게 자기 안에 세워져 있지 않으면, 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복음의 말씀, 우리가 부활할 수 있다는 그 부활의 말씀, 그 명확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세워져 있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속에서 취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구원과 종말 말씀, 그러한 말씀에 관련된 그 부활의 말씀, 이러한 메시지들이 내 안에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어떤 유혹 시험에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것이고, 바울은 그러기 위해서 성도들에게 8절과 같은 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네. 우리는 낮에 속했으니 정신을 차리고 호심경과 투구를 쓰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호심경은 심장을 보호하는 심장 보호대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인들이 이 심장은 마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가장 중요한 마음 지키는 일은 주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는 건 믿음과 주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탄탄하게 우리를 지켜줬을 때 생명이 나오는 우리의 마음이 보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9절과 10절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11절까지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노하심이 목적이 아닙니다. 화내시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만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게 하심이 목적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또 우리로 하여금 죽었든지 살았든지 함께 부활하게 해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피차 권면해라. 서로 이러한 말씀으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지금 하는 것 같이 그렇게 계속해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칭찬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서 다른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세상에 어떤 말들, 뭐 내 불평, 불만, 짜증, 누가 어땠고 저땠고 이런 말 하는 것보다 우리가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서로 피차 권면하고 덕을 세워주고 이렇게 상대방의 그 성도들 간에 영혼을 세워주는 이 말씀으로 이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영혼이 깨어나고 영적으로 계속 피곤하고 힘들었던 이 성도들이 살아나고 정말 우리 이 시티미션 교회가 생명력으로 넘쳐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서로 권면하며 말씀으로 서로 덕으로 세워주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